사람이 자기에게 있는 것 가운데서 어떤 것을 주에게 바쳐 그것이 가장 거룩한 것이 되었을 때에는 사람이든 짐승이든 또는 유산으로 물려받은 가문에 속한 밭이든 그것들을 팔거나 무르거나 할 수 없다. 그것들은 이미 주에게 가장 거룩한 것으로 모두 바친 것이기 때문이다. 레위기 이십칠 장 이십팔 절 말씀. 레위기의 마지막 장인 이십칠 장은 서원한 것을 무르려 할 때의 규정과 하나님께 바쳐야 하는 각종 십일조에 대한 규정입니다. 먼저 서원과 관련된 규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사람은 어려움에서 벗어나기를 소망하며 서원을 하기도 하고 계획한 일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며 서원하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무엇 무엇을 해주시면 제가 무엇 무엇을 바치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놀랍게도 이스라엘 사람들은 사람을 하나님께 바치겠다고 서원했습니다. 사사였던 입다가 하나님께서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시면 자신이 집으로 돌아갔을 때 자신을 제일 먼저 맞으러 나온 사람을 하나님께 바치겠다고 서원했다가 딸을 하나님께 제물로 바친 적이 있습니다. 한나가 기도를 통해 얻은 아들 사무엘을 성전 봉사자로 바친 경우도 그와 같은 경우라 할 수 있겠습니다. 사람을 직접 짐승처럼 하나님께 바치는 것은 옳지 않았기에 지속될 수 없었고, 성전 봉사자로 바치려 하는 경우도 레위인들이 성전 업무를 전담하면서 어려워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바치겠다고 서원한 경우에는 세겔로 대신하게 하였습니다. 성별, 연령별로 세겔 금액이 달랐는데 이십 세에서 육십 세까지의 남자의 경우에는 은 오십 세겔을 바쳐야 했습니다. 일 세겔이 노동자들의 한 달 월급이었으니 오십 세겔이면 꽤 큰 금액이었습니다. 짐승을 바치겠다고 서원한 경우에는 크게 문제될 것이 없었습니다. 단지 바칠 짐승이 부정한 짐승이어서 하나님께 바칠 수 없는 경우에는 제사장이 값을 정해준 대로 세겔을 바쳐야 했습니다. 또 만약 짐승을 바치는 대신 세겔로 바치겠다고 마음을 바꾼 경우에는 그 짐승값과 그의 이십 퍼센트를 더한 세겔을 바쳐야 했습니다.
주택이나 밭과 같은 부동산도 하나님께 서원해서 바쳤습니다. 그런데 주택을 바쳤다가 그것을 다시 돌려받기를 원할 경우 그 주택값과 그의 이십 퍼센트를 더한 세겔을 바쳐야 했습니다. 토지는 희년법의 영향을 받아 그때그때 값이 달랐습니다. 다음 희년 때까지 남은 햇수를 계산하여 값을 측정했습니다. 희년이 멀수록 비쌌고 희년이 가까울수록 쌌습니다. 토지를 바쳤다가 물으려면 희년 토지 계산법에 따라 정해진 금액과 그의 이십 퍼센트를 더한 세겔을 바치면 토지를 다시 돌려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서원했던 것을 다 물을 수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사람이든 짐승이든 밭이든 그것을 하나님께 아주 바쳐 가장 거룩한 것이 된 경우에는 그것의 값을 치르고 돌려받을 수 없었습니다. 가장 거룩한 것을 히브리 말로 헤렘이라고 하는데 헤렘은 인간이 손댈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 여리고성을 칠 때 그 여리고성은 헤렘으로 명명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성의 모든 생명과 재물이 진멸되어 하나님께 바쳐진 것입니다. 십일조에 대한 규정도 알아보겠습니다. 땅에서 난 곡식과 나무에서 난 과일의 십분의 일은 모두 하나님의 것이었습니다. 그것을 곡식과 과일로 바치는 것이 아니라 돈으로 바치고자 할 때에는 그 곡식과 과일의 값과 그의 이십 퍼센트를 더한 값을 성전에 바쳐야 했습니다. 소떼와 양떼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십분의 일은 하나님의 것으로 하나님께 바쳐야 했습니다. 레위기는 일 장에서 번제를 하나님께 바치라는 말씀으로 시작해서 이십칠 장에서 하나님께 서원한 것을 바치라는 말씀으로 끝났습니다. 레위기는 하나님께 제물을 바치라는 말씀의 연속이었습니다. 레위기를 묵상하며 자주 생각난 영화가 한 편 있습니다. 안드레이 타르콥스키 감독의 Sacrifice, 희생이라는 영화입니다. 유명 작가였던 알렉산더는 노년에 작은 시골 마을에 내려와 편안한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늙음하게 얻은 아들과 함께 지냈습니다. 알렉산더의 생일날 그를 축복하기 위해 가족들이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뉴스에서 삼 차 세계대전이 일어났다는 보도를 듣게 됩니다. 그는 두려움을 느끼는 동시에 아들과 가족, 이웃을 구원하고 싶다는 간절한 소망을 갖게 됩니다.
그는 신에게 기도를 드렸습니다. 이 위기에서 모두를 구해달라고. 그렇게만 된다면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버리겠다고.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 보니 놀랍게도 모든 것이 전쟁 이전으로 돌아갔습니다. 알렉산더는 신에게 한 약속을 지키기 위해 가족들이 나간 틈을 이용해 집에 불을 지릅니다. 집은 계속 불타올랐고 연기와 불꽃은 하늘로 올라갔습니다. 마치 서원 제사의 제물처럼. 이 영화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아버지 알렉산더가 아들과 나무를 심습니다. 그런데 그 나무는 죽은 나무입니다. 알렉산더는 아들에게 나무에 물을 주라 하면서 이야기를 하나 들려줍니다. 한 수도사가 있었는데 죽은 나무에 삼 년 동안 똑같은 시간에 매일 물을 주었더니 어느 날 꽃이 피었다. 매일 똑같은 시간에 같은 행동을 하나의 의식처럼 수행한다면 세상은 변할 것이다. 레위기가 오늘과 같은 형태로 정리되어 이스라엘 백성에게 소개되었던 때는 포로기를 마치고 폐허가 된 고향 땅에 돌아왔을 때입니다. 그때는 마치 창조의 이전처럼 혼돈과 공허와 어둠이 가득했던 때였습니다. 그들에게는 빛이 필요했고 질서가 필요했습니다. 레위기는 이스라엘로 하여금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을 일러주었습니다. 정해진 때에 정해진 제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라. 이방 제사와 같이 무분별하게 욕망을 따라 제물을 바치지 마라. 예법에 따라 제물을 바치며 너희를 위해 목숨을 버린 제물을 고맙게 여기고 그 제물이 흘린 피를 소중히 여겨라. 하나님을 사랑하듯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라. 가난한 자들을 배려해 추수할 때는 밭에 한 모퉁이를 남겨두어라. 안식일과 절기와 희년을 지켜라. 그 여러 규례를 규칙적으로 행하며 이스라엘은 어둠 속에서 빛을, 혼돈 속에서 질서를 만나게 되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매주 드리는 예배와 매일 드리는 기도 또한 그런 아름다운 변화로 이어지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바치게 하소서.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께 바쳐질 때만 평안과 빛과 질서를 찾을 수 있음을 잊지 말게 하소서. 우리 눈앞에 펼쳐진 현실이 혼돈과 공허와 어둠뿐이라도 매일 꾸준히 하나님께 마음을 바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명하신 길을 충실히 걷게 하소서. 죽은 나무처럼 메마른 우리의 삶이 언젠간, 언젠간 하나님 앞에서 아름다운 꽃처럼 피어나게 하소서. 아멘.